안녕하세요. 베이즈정리에 기초한 개별화된 카페인 반감기 추정 및 적절한 카페인 섭취 방식 제안에 대한 주제로 발표하게 된 김요비, 김민영, 이민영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카페인은 현대 사회에서 떼놓을 수 없는 필수품이 되었지만 자신의 몸과 생활습관에 맞지 않은 잘못된 섭취로 인해 몇몇 사람들은 수면장애, 중독 등의 카페인 부작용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도 시험기간만 되면 카페인 음료 섭취 후 두통, 두근거림 등의 불편함을 호소하는 학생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부분의 매체들은 다수의 평균에 맞춘 보편적이고 추상적인 카페인 섭취 방법만을 제시하고 있어 카페인 대사 능력과 생활 패턴 등이 다양한 개개인에게 실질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개인의 유전적 및 환경적 요인을 고려하여 개별화된 올바른 카페인 섭취 방법을 알려주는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분해 효소의 작용이나 배출로 몸에 들어온 생체 이물의 농도가 절반으로 줄어드는 데 걸리는 시간을 반감기라고 하는데, 카페인의 반감기는 다섯 시간 내외입니다. 예를 들어 커피를 마시고 난 후 혈액 속의 카페인 농도가 두 시간 후에 오십 퍼센트가 되었다고 하면 이때의 카페인의 반감기를 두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페인의 영향은 게놈에 따라 차이가 커서 어떤 사람은 저녁에 여러 잔의 커피를 마셔도 잠에 드는 데 문제가 없는 반면 민감한 사람은 낮에 마신 커피가 밤잠을 서-, 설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마다 카페인을 받아들이는 민감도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민감도의 차이가 발생하는 요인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카페인을 분해하는 효소 유전자의 차이입니다. 카페인 분해를 주로 담당하는 씨와이피 원 에이 투 유전자의 경우 몸속에서 카페인을 빠르게 대사하는 에이에이형과 느리게 대사하여 카페인이 혈액 속에 오래 남아있는 씨씨형, 그 중간 정도로 대사하는 에이씨형이 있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아데노신 수용체 유전자 차이입니다. 앞에서 말했던 유전자형 차이에 따라 수용체 분자 구조가 조금씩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카페인이 달라붙는 정도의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저희는 첫 번째 요인인 카페인 분해 효소 유전자만을 활용하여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유전자형에 따라 카페인 반감기를 추정하는 메커니즘으로는 베이즈 정리를 사용했습니다. 베이즈 정리란 기존에 알고 있는 사전 확률 피에이로부터 사후 확률 피에이 바 비를 추론하는 확률론으로 두 확률 변수의 상관관계를 수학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만든 프로그램의 진행 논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사용자 P가 있을 때 A는 사용자 P의 카페인 반감기가 N시간이다 라는 가정을, B는 사용자 P의 씨와이피 원 에이 투 유전자형에 대한 정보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P A bar B는 사용자 P가 어떠한 유전자형을 가질 때 카페인 반감기가 N시간일 확률을 의미합니다. 이를 알아내기 위해서 먼저 여러 사람의 유전자형과 카페인 반감기에 대한 기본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사전 확률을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정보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한 선행연구가 없어 본 연구에서는 임의의 데이터 이십 개를 입력해 이 차 배열의 데이터베이스를 설정했고, 추후 수집되거나 갱신되는 데이터가 있으면 이를 입력하고 수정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먼저 사용자 P로부터 자신의 유전자형과 취침 시각을 입력받습니다. 사용자 P에게서 입력받은 유전자형을 바탕으로 반감기 시간의 최소값인 A와 최대값인 B 사이에 존재하는 K가 N과 같을 때 순차적으로 K값에 따른 P A bar B를 계산합니다. 그 후 P A bar B가 가장 큰 값을 가지도록 하는 반감기 시간 N을 찾아 사용자 P의 카페인 반감기 시간을 추정합니다. 이렇게 구한 카페인 반감기와 처음에 입력받은 사용자 P의 취침 시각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사용자 P의 수면에 영향을 최소한으로 하는 카페인 섭취 방법을 분석합니다. 최종적으로 사용자 P에게 자신의 카페인 반감기와 취침 시각 몇 시간 전까지 얼만큼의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이 적정한지 알려줍니다. 다음은 프로그래밍 시연 영상입니다. 아직까지 유전자 검사가 보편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개인의 유전자형을 입력받아야 작동되는 시스템은 한계를 가집니다. 자신의 유전자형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대부분이고, 이 시스템은 자신의 유전자형을 아는 소수만 사용이 가능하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는 추후 연구를 통해 카페인 섭취 후 유전자형에 따라 나타나는 신체 반응 증상에 대한 설문조사를 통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사용자의, 사용자의 유전자형을 추정해주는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